안녕하세요. 운세동자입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2023년 6월 7일 수요일 띠별 운세를 알아보겠습니다. 쥐띠 운세. 최선을 다하여 노력을 기울였는데 실패의 쓴잔을 마시게 된다. 1936년생 복덕이 따르니 성급하지 말고 착실히 추진하면 성사된다. 1948년생 좋은 일 생길 징조니 소망하는 일은 성사되어 기쁘다. 1960년생 방해로 계약이나 거래는 막히나 인내하면 결국 성사된다. 1972년생 능력 이상 욕심내면 손재수니 헛꿈 버리고 차분한 대처를 하라. 1984년생 윗사람의 도움을 받으면 운이 풀어지고 소원도 해결된다. 1996년생 믿은 사람의 변절로 일은 엉망이 되고 손실 또한 발생할 것이다. 소띠 운세. 밝은 달이 공중에 가득한데 뜻밖의 구름이 그 빛을 가린다. 1937년생 새 변화가 필요하면 시기를 놓치지 말고 단행하라. 1949년생 화재나 도난에 주의하고 주위 사람에 의한 피해를 조심하라. 1961년생 능력 외의 일에 욕심내지 말고 가능한 일을 추진하라. 1973년생 전화위복의 운세라 예의로 겸허히 처세해야 길한 운세이다. 1985년생 물은 뜻대로 잘 안되니 확실한 계획 다시 세울 때이다. 1997년생 혼자 고생하는 것보다 뜻 맞는 이와 협력하면 성사된다. 호랑이띠 운세. 뭔가를 배울 수 있는 일이 있다면 열심히 하라. 1938년생 속 썩을 일 생기기 쉬우니 사랑을 베풀고 포용하라. 1950년생 남의 도움을 받기는 어려우니 스스로 신중히 해결해야 한다. 1962년생 고집을 버리고 순리로 하면 이익이 있고 무리하면 실패가 온다. 1974년생 힘들어도 참고 임무 완수하고 기다리면 난제는 해결된다. 1986년생 꾸준히 노력하며 기다리면 귀인도 도와 성취된다. 1998년생 서비스업 등 대인관계 관련 종사자는 유리하니 최선을 다하라. 토끼띠 운세. 매사를 무사 튼튼하게 노력하고 정도를 걸어야 한다. 1939년생 서로 도와주고 받으면 조화가 이루어져 만사형통이다.
1951년생 철저한 검증과 계획으로 밀어붙이면 소망이 이루어진다. 1963년생 난관은 주위 사람과 의논하고 과감히 추진하면 풀린다. 1975년생 사업은 도움받고 윗사람의 협조로 성사되는 기운이다. 1987년생 과욕을 고집하면 큰 손실 입을 수니 조심하라. 1999년생 절약하면서 분수를 지키는 처신만이 손재 피한다. 용띠 운세. 다른 이의 도움을 받아 계획한 일이 성사될 것이다. 1940년생 동정심으로 일처리해주면 후회와 손재수도 따를 수 있다. 1952년생 과욕을 버리고 차근차근 노력하면 큰 성과 나타날 것이다. 1964년생 어려워도 예의 지키며 성실히 임하면 위기는 피하고 성사될 것이다. 1976년생 고통은 사라지며 새로운 희망이 싹틀 수 있는 운세이다. 1988년생 현재 상황을 잘 파악하며 꾸준히 노력하면 길이 열릴 것이다. 2000년생 추진하고 싶으면 망설이지 말고 노력하면 성취된다. 뱀띠 운세. 일에 조리가 없어 속히 이루려 하나 이루지 못한다. 1941년생 쉽게 풀리지 않으나 노력하면 늦게라도 해결의 실마리가 잡힌다. 1953년생 겸양한 인덕으로 무사람의 신망 얻어야 성사된다. 1965년생 급하면 마찰이 생겨 실수할 수니 침착하면 차차 성사될 것이다. 1977년생 가정에 즐거운 일이 생기며 자녀에도 좋은 일이 있다. 1989년생 재수가 길하니 구설 겁내지 말고 추진하면 좋은 일이 생긴다. 2001년생 동료나 친지의 배신순이 세심한 관찰로 대비가 필요하다. 말띠 운세. 참새들이 떼를 나니 큰 매가 날개를 펴고 날아오른다. 1930년생 적극적인 자세로 교제하면 목적을 쉽게 달성할 수 있다. 1942년생 매매나 계약시는 끝날 때까지 조심하여 득실에 신경 써야 한다. 1954년생 확실한 판단으로 내일을 기하며 어려움을 극복하면 성사된다. 1966년생 번민 말고 자신 있으면 밀고 나가야 성사되는 운세이다.
1978년생 모략에 조심하고 다투지 않으며 투지로 밀어붙이면 순조롭게 성사된다. 1990년생 서두르지 말고 윗사람을 잘 받들면 큰 배려로 순조롭게 성사된다. 양띠 운세. 귀하의 능력을 인정받게 되니 서두르지 말라. 1931년생 주위 사람과 관계 두텁게 하고 집안을 편안히 하라. 1943년생 예의 지키고 중도의 도로 행동해 자기 관리를 우선적으로 해야 한다. 1955년생 공덕이 결실 맺으며 작은 노력으로 이득이 생길 운세이다. 1967년생 착실히 돈을 아끼면 운이 있어 재물은 이익이 생길 수 있다. 1979년생 막히는 운세니 움직이지 말고 미래 설계에 대해 노력하라. 1991년생 시작은 적으나 친인척의 협조받아야 소망이 성사될 것이다. 원숭이띠 운세. 범을 그리려다 개를 그리는 상인이 이를 도모하나 허황되어 한껏 심력만 허비할 것이다. 1932년생 득이 있으면 양보나 포기 말고 남보다 앞서 처리해야 한다. 1944년생 암울한 시기니 참고 자중하며 밝은 내일을 기다려라. 1956년생 착수 전에 사후말썽 소지를 점검해 미리 대비하라. 1968년생 추진 안 되는 일에 시간 허비 말고 가능한 새 계획 세워야 길하다. 1980년생 협동하고 사교수를 충분히 발휘하면 이익이 크다. 1992년생 괴로움을 참고 이겨내면 새 기운이 오니 귀인도 도울 것이다. 닭띠 운세. 지금 상황이 조금 좋아졌다고 해서 방심하지 말고 현재의 상황을 냉철하게 판단하라. 1933년생 답답해도 편안히 더 기다리면 난제도 해결될 운세이다. 1945년생 결심한 대로 열심히 추진하면 성취의 즐거움도 있다. 1957년생 사고 위험이 크니 위험한 지역에 출행 때는 조심하라. 1969년생 내 생각이 최고라고 자만하면 가능한 일도 막힐 수가 있다. 1981년생 과한 욕심을 좇다 실망하니 기도하는 마음으로 안정하라. 1993년생 욕심내지 말고 적은 것부터 챙기며 내실을 기하라. 개띠 운세. 불필요한 고집이 세고 포용력이 부족한 편이다. 1934년생 급히 먹으면 체하니 서서히 처리해야 차차 이루어지는 운세이다.
1946년생 재수가 길하니 구설을 겁내지 말고 추진하면 좋은 일이 생긴다. 1958년생 힘들어도 끊임없이 노력하면 결국 기쁨을 누린다. 1970년생 시작이 어렵다고 술로 풀지 말고 노력하면 성사된다. 1982년생 너무 재다가 기회를 잃을 수니 호기 잡는 용기가 필요하다. 1994년생 자기 주장만 내세우면 결국은 관재 구설 피하기 어렵다. 돼지띠 운세. 혼자서 모든 일을 처리하는 것은 위험하고 주위 사람들과 협동해야 이득이 있다. 1935년생 주위 사람과 화평하게 친밀하게 지내야 길한 운세가 온다. 1947년생 시작한 사업의 결실이 적더라도 성급하거나 과욕은 금해야 한다. 1959년생 협조자나 귀인의 도움으로 번창하고 직장인은 영달할 것이다. 1971년생 서둘러 버리지 말고 명확히 판단하여 먼저 고비를 넘겨라. 1983년생 어려운 문제가 풀리는 시기니 말보다 실천이 중요하다. 1995년생 새 계획은 신중히 추진해야 이득이 올 것이다.